예, 오늘 본문에 사울에 대하여 말하는 예, 두 가지 핵심적인 단어가 있는데요. 유력하다는 말과 준수하다는 말입니다. 예, 그의 집안이 유력한 집안이다 하는 겁니다. 일 절에 보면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예, 그리고 그 집안에 이제 아들이 있는데요. 그 아들이 준수했다 하는 겁니다. 유력하다라고 하는 것은 예, 뭐 경제적인 힘이 있다 그런 뜻도 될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집을 이렇게 지금 주목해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 집에 대하여 그 집 사람들의 성품과 삶에 대하여 이렇게 관심 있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집에 아주 준수한 소년인데 사실 사울은 소년이라기보다는 청년에 가깝죠. 그러나 오늘 성경에는 그를 준수한 소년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도 또 그런 것이 이 사울은 키가 엄청 컸어요. 이 절에 보면 기스가 아들이 있으니 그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어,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에 더하더라. 예, 이 준수하라는 말은 예, 영맨이다. 예. 젊은 사람이고 그 다음에 핸섬, 핸섬한 사람이다. 그 왜 하나님께서 당대에 사울을 주목해 오셨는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력하다, 준수하다는 말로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본래 사람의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십니다. 자, 사울의 가문은 베냐민 지파예요. 오늘 본문에도 나옵니다만은 베냐민 지파 그러면 우리가 턱 생각나는 것인데 뭐냐면 지금으로부터 이 에, 지금 사무엘상 사무엘 선지자가 활동하기 약 오륙십 년 전, 길어봤자 백 년입니다. 그때 레위 사람이 첩을 데리고 이제 자기 집으로 내려가다가 이 베냐민 불량배들한테 걸려서 첩이 능욕당하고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레위 사람이 잠자던 그 집에 손을 얹고 죽게 됐습니다.
그때 이 불량자들만 좀 이렇게 끄집어내서 처벌했으면 됐는데 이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아주 고약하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레위 사람이 그 첩의 시신을 열두 조각 내가지고 각 지파로 보내게 되고 그때 당시 사십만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 불량자를 내라 했지만 결국은 안 냈어요. 그래서 전쟁을 해서 다 죽였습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유아할 것 없이 하여튼 생명 있는 거 다 죽이고 그때 당시에 그 전장에서 피했던 육백 명만 살아남았습니다. 이 참 무서운 거죠. 전쟁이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땅에 다시 전쟁이 없기를 위해서 하나님께 늘 기도해야 됩니다. 예. 북한, 중국, 일본, 소련, 심지어 미국까지도 우리는 늘 주목해 봐야 되는 겁니다. 언제까지 우리 열방이겠냐. 우리의 열방, 우리의 힘은 오직 하나님뿐이다. 내가 어릴 때 그런 말 들으면서 자랐어요. 속지 말자 일본놈, 속지 말자 소련놈. 소련이 굉장히 멀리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아주 가까이 있잖아요. 또 일본은 또 어떻습니까? 일본은 아직도 독도 문제 가지고 물고 늘어지고, 우리는 사실 독도 문제 가지고 물고 늘어질 것이 아니라 대마도는 우리 땅, 그리고 막, 예, 막 시위도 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일본 대사관 가서 그래야 독도 문제를 안 건드릴 텐데, 예, 참 독도 조그만 섬 가지고 말이죠. 예, 대마도를 먹어야지 그까짓 거 뭐. 하여튼지간에 자 그래가지고 이 육백 명의 사람만 남은 거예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이 베냐민 지파를 치러 갈 때 가지 않았던 족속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족속을 도륙해서 거기에서 처녀 사백 명을 붙잡아 와서 이 베냐민 사람에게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래도 이백 명이 모자르잖아요. 이백 명이 모자라니까 이 유대인들의 큰 명절, 이게 대속죄일 때, 그때에 그 실로 주변의 처녀들이 실로로 하나님께 예배하러 올 때 거기서 춤추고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베냐민 그 장가 못 간 이백 명이 거기 가서 그 처녀들을 붙잡아 가도록 허락해 준 거예요. 그 처녀들은 모르고 그냥 보쌈 당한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참 기가 막힌 거죠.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 그날 일어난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길면 백 년, 짧으면 한 오십 년 전에 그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다 대고 유력하다? 그, 그 가문이 유력한 가문이다? 그게 아니잖아요. 오십 년 그 역사를 통해서 어떻게 크게 힘있게 일으켜 세울 수 있겠어요? 그 가운데 그래도 그들이 경건하게 살고 하나님 마음에 족하게 사니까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사울의 어떤 면을 보셨겠는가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한 다섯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요, 용모예요. 이 절에 있는 것처럼 기스가 아들이 있으니 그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우리나라의 뭐 성형수술이 뭐 어마어마하죠. 전 세계 정말 성형하러 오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지금 우한 폐렴 때문에 잠시 주춤하지만, 예, 우리나라 이게 음, 다시 하늘길이 열리고 백길이 열리면요, 러시아, 중국, 동남아시아, 심지어는 미국, 영국, 호주, 프랑스, 독일, 네덜란드 이런 데서 막 옵니다. 참 우리나라 성형기술이 진짜 세계적이에요. 이 준수하다라고 하는 말이 젊어 보이고 멋있어서 준수해 보였는가? 아닙니다. 사실 준수함은 사울의 미적인 아름다움을 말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은 그의 전체 풍채에서 풍기는 풍미가 사람들도 사모할 만한 그런 삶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게 준수하다라고 하는 말은요, 외적으로도 아름답다 하지만 그 사람이 전쟁에 나가서 막 진짜 힘을 쓰고 그리고 이제 재산을 상속할 만한 그런 자격이 있고 결혼에 이제 임할 수 있는 그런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해석으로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는 모든 사람들이 보기에도 매력적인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순종하는데 어린애가 아버지 말에 순종하듯 순종했습니다. 자, 아버지가 암나귀들을 잃어버렸어요. 이 암나귀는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자가용인데, 자기 자가용 잃어버리면 속상하잖아요.
자, 자가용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말합니다. 너는 사원 한 사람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아라. 그러니까 이 사울이 어린애가 순종하듯 그 아버지 말에 순종했습니다. 자, 이게 쉽지 않아요. 음? 아, 아버지 칠칠맞게 어디다 그렇게. 음? 그리고 아버지를 아주 못돼 처먹은 놈은 그런 놈도 있잖아요. 그런데 아주 순수하게 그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고 그 사환을 데리고, 자, 암나귀들을 찾습니다. 금방 찾을 것 같았지만 못 찾았어요. 여러분, 나귀 찾으러 가서 딴짓 할 수도 있어요. 기생집 들어가서 술, 술 처먹고 친구들 만나가지고 그냥, 야, 너 뭐 하러 왔니? 아, 야, 아버지가 야, 칠칠맞게 나귀들을 잊어버렸다. 야. 여기서 한 이, 삼 일 놀다가 가지 뭐. 아, 이러고 딴짓 할 수도 있는데 그는 나귀를 찾는 일에 아주 집중했습니다. 전력을 다한 거예요. 예. 그가 여행하는 그 기간 동안에 나귀 찾는 일에 아주 집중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았어요. 세 번째는요, 자식으로서 부모님을 생각하는 생각이 깊었어요. 자, 사울이 아버지의 암나귀들을 찾으러 에브라임 산지로 다녔고요. 살리사 땅으로 다녔고요. 그 다음에 사알 땅으로 갔습니다. 이게 말로 하니까 뭐 그냥 거기서 거긴 것 같지만 이게 상당한 거리예요. 거의 제가 어제 이제 설교 준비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거의 한 팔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 이상 거리입니다. 예, 삼 일 동안 백 킬로미터 이상을 걸어 다니면서 찾은 거예요. 오 절 보세요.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하는 사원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부친이 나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예. 에브라임 산지에서 살리사 땅까지 삼십이 킬로미터고요. 사알림 땅 그리고 베냐민 땅 일대 두루 다니는 거리가 약 사십 킬로미터. 그것만 해도 벌써 칠십이 킬로미터가 됩니다. 여기서 숩 땅까지 또 가게 됩니다. 좋게 삼 일 동안 나귀를 찾으러 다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루 정도 자꾸 그냥 에이, 됐다 까짓 것 어떤 놈이 훔쳐갔나 보지. 그럴 수도 있어요. 이틀 정도? 삼 일 정도? 예, 이 삼 일 동안 자기의 모든 걸 포기하고 아버지 나귀들을 찾는데 자기 삶을 쏟았다. 그러면서 삼 일째 되니까 아, 야, 이제 돌아가자. 우리가 여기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보니까 아버지 생각을 하니 아버지가 야, 그 나귀, 나귀보다 사람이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찾으러 다니다가 무슨 응? 엄한 꼴 만나서 강도를 만나서 죽었다든가. 그럴 수도, 아버지가 너무 걱정하실 것 같으니까 돌아가자 했습니다. 그 효심이 얼마나 대단하냐. 그렇습니다. 네 번째는요, 그에게 아주 관대한 성품을 바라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집으로 돌아가자 하니까 사환이 뭐라고 했느냐. 육 절 말씀 보세요. 보소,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중히 여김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하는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의 갈 길을 가르칠까 하나이다. 자, 이 소년이 이 성에 사무엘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 사무엘 선지자한테 가서 물어보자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이 자기 주머니를 뒤지니까 돈이 없어요. 예. 그래서 칠 절 보세요. 사울이 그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식물의 그릇에 식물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까 사환이 말합니다. 예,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사분의 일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치게 하겠나이다 했습니다. 자, 종이 이렇게 제안하는데 그 종이 제안하는 그 제안을 물리치지 않고 그것을 싹 듣고 그 의견을 수렴합니다. 이거 보통 사람 아니죠. 야 임마 조심, 조용히 해 임마 자식아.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무슨 하나님의 사람이야. 아버지가 지금 얼마나 걱정하고 계신데. 그리고는 종의 의견을 무시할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은 거예요. 종의 의견을 듣고 야, 그거 좋은 생각이네. 야, 나 주머니에 돈이 없다, 야. 우리 식량도 없다, 야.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응? 그냥 빈손으로 갈 수 없지 않냐. 그래서 그 종이 자기 수중에 있는 돈을 내놨습니다. 예. 이렇게 주의 종에게 방문할 때, 우리가 누구 손님을, 그 어떤 누구를 맞이하러 갈 때, 그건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고 반드시 뭐 조그맣게 뭐 예물을 가져가잖아요. 제가 옛날에 부목사를 있을 때나 목회 처음 시작할 때 그때 네 집 방문하면 그냥 그 동네 슈퍼에 가서 귤 한 박스라도 사가지고 갔어요. 꼭. 목사님 교회로 가, 교회 방문을 하게 되면 예, 거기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 여러 사람이 있는데 뭐 씻고 먹고 뜯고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때 예, 목사님들 이제 뭐 모인다 그러면 예, 귤 한 박스 이렇게 사가지고 가그랬는데 요즘은 예, 뭐 그냥 코로나 때문에 모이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냥 뭐 그냥 빈손으로 갈 때가 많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초창기에는 왜 그랬는지 몰라요. 늘 우리 집에 손님들이 오면 뭘 자꾸 들고 오시거든. 시골집에 보면. 그래서, 그래서 그랬나. 하여튼 지간에 주의 종을 만나러 가는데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고 작은 예물이나 그 선견자에게 가져다 줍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 보시는 거예요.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시는 거예요. 감사하게 사환이 은 한 세겔의 사분의 일이 있어서 그것으로 선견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 은 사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한 세겔이 십일 점 오 그램인데 이건 사분의 일은 이 점 구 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계셨던 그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미리 말씀하시고 사무엘 선지자에게 그를 왕으로 세우도록 말씀하신 거예요. 제가 오늘 집에서부터 이 교회로 걸어오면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자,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사람이 돼야죠. 아니, 이 세상에는요, 그 사람 지적인 능력이 있어서 그 지적인 능력을 주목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또 이 세상에는 온화한 성품이 있어서 그 온화한 성품을 주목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왜? 아, 이 사람은 큰 재목이 되겠다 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물며 하나님이시겠느냐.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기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아서 오늘의 사울이요, 오늘의 다윗이요, 오늘의 하나님의 사람으로 발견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주기도문 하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